하나님의 말씀 요한계시록 일 장 십일 절로 십육 절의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이르되 네가 보는 것을 두루마리에 써서 에베소, 서머나, 버가모, 두아디라, 사데, 빌라델비아, 라오디게아 등 일곱 교회에 보내라 하시기로 몸을 돌이켜 나에게 말한 음성을 알아보려고 돌이킬 때에 일곱 금 촛대를 보았는데 촛대 사이에 인자 같은 이가 발에 끌리는 옷을 입고 가슴에 금띠를 띠고 그의 머리와 털의 희기가 흰 양털 같고 눈 같으며 그의 눈은 불꽃 같고 그의 발은 풀무불에 단련한 빛난 주석 같고 그의 음성은 많은 물소리와 같으며 그의 오른손에 일곱 별이 있고 그의 입에서 좌우에 날선검이 나오고 그 얼굴은 해가 힘있게 비치는 것 같더라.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의 제목은 내가 보는 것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요한계시록은 에이디 구십 년경에 사도 요한께서 기록한 말씀으로 성경은 그렇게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장소는 밧모섬이고요. 그 당시에 그 환경은 굉장히 그 힘든 시간들이었습니다. 도미티안이라고 하는 로마의 황제가 아, 황제 숭배를 강요하고 자신을 주와 아, 신으로 섬기라고 하는 그러한 명령을 통해서 어, 로마를 비롯해서 그 당시에 로마의 영역에 속한 모든 나라들에게 어, 이 메시지가 증거되어짐으로 말미암아 그 말을 어기는 그러한 그 나라나 개인이나 종교 다 물론하고 어, 말할 수 없는 핍박을 아주 잔인하게 그렇게 시행을 했던 사실을 역사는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어, 어떤 사람들은 사형에, 또 어떤 사람은 십자가형에, 또 화형에 수많은 성도들이 이때에 순교를 많이 했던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래서 그 당시에 또 우리 사도 요한께서 이 핍박을 이기면서 하나님의 말씀의 복음을 증거하는 중에 이 붙잡혔죠. 붙잡혀서 밧모라고 하는 섬에 어, 끌려가서 거기서 강제 노동을 하면서 어, 그 힘든 시간들을 보내는 중에 어느 날 주의 날에 하나의 환상을 보는 그런 그 아, 놀라운 경험을 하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거기 그 일 장 십일 절로부터 제가 방금 읽었던 그 말씀에는 어, 사도 요한이 주의 날에 내가 성령에 감동되어서 내 뒤에서 나는 그 나팔소리 같은 음성을 들었다 그랬습니다. 그 나팔소리 같은 소리가 무엇이라고 얘기하냐면 내가 지금 보는 것을 두루마리에 써서 에베소, 서머나, 버가, 두아디라, 사데, 빌라델비아, 라오디게아 교회에 서서 그 편지로 써서 보내라 라고 하시는 그런 말씀을 듣고 몸을 돌이켜 뒤를 돌아다 볼 때에 그때에 거기에 일곱 금촛대를 보게 됩니다. 근데 그 금촛대 사이에 인자 같은 분이 거기에서 촛대 사이를 왔다 갔다 하시는 거예요. 그 모습을 이제 이 사도 요한이 집중적으로 보게 됩니다. 왜? 그 들리는 나팔 소리 같은 소리가 내가 지금 보는 것을, 내가 지금 보고 있는 것을 써서 일곱 교회에 보내라 라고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이 사도 요한은 자기가 보는 그 환상을 아주 집중적으로 보게 됐죠. 그런데 그 인자 같은 이의 그 모습은 처음에 눈에 들어오는 것이 바로 뭐냐면은 그 일곱 금촛대를 사이를 왕래하시는 그 인자 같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이죠. 그 모습을 보게 되죠. 그 모습을 보는데 다른 곳도 아닌 일곱 금촛대, 아주 반짝이는 맑고 투명한 반짝이는 그 일곱 등대가 그 눈에 들어온 거예요. 여러분, 일곱 등대는, 일곱 금촛대는 이십 절에 보면은 아, 교회다. 예. 일곱 별의 비밀에 대해서 말씀하셨고 일곱 금촛대의 비밀은 바로 교회를 상징하는 것으로 말씀을 하셨죠. 그 일곱 금촛대 사이를 다니시면서 그 촛대에 대해서 주님이 깊은 관심을 갖고 계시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여러분, 주님의 관심과 주님의 마음은 어디에 있느냐? 그 금촛대에 있습니다. 촛대는 교회를 상징하고 그 교회는 머리가 주님이시고 몸은 성도가 되는, 즉 그리스도와 몸 되신 교회 신부가 하나가 되는 유기체로서의 교회를 상징하기 때문에 주님이 이보다 더 귀한 것은 이 세상에 없습니다. 주님께 이보다 더 귀한 관심에 초점을 두시는 곳은 없습니다. 오직 주님의 눈과 마음에 쏟아지는 곳은 바로 교회되는 신부에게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거기를 왔다 갔다 하시면서 보고 계시는데 그분의 옷이 어떤 옷인가? 발에 끌리는 옷이었다. 네, 끌리는 옷을 입으셨습니다. 그러니까 어, 굉장히 그 웅장하면서도 깨끗한 세마포로 옷을 입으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모습은 어, 과히 우리가 바라보면서 그냥 압도되는 그런 모습이었죠. 여러분, 끌린다는 것은, 끌리는 옷을 입는다는 것은 세 종류의 그 직분자가 그런 끌리는 옷을 입습니다. 예, 첫째는 왕이죠. 그리고 제사장이 입습니다. 그리고 선지자가 입는 옷입니다. 예. 강력한 위엄과 또 어, 말할 수 없는 그 거룩함을 상징하는 이 끌리는 옷을 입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보여지는 그 모습은 정말 위대한 왕의 모습이요. 또 거룩한 제사장의 모습이요. 또 그 밝은 길로 인도하는 선지자의 그 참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왕은 어떤 일을 합니까? 그의 사랑하는 백성들이 눌리고 잡혀있고 포로되어 있는 그 상태에서 해방을 시키는 것이, 그리고 자유를 주고 평화를 주고 그리고 그 삶을 안정되게 이끄는 존재가 바로 왕이 해야 할 일이겠죠. 왕이, 아, 우리나라에도 세종대왕이 있습니다. 세종대왕께서 한글을 발명을 하셨죠. 그 목적은 어디에 있었는가? 백성들이 그 당시에 글을 읽지 못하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의사소통뿐만 아니라 의사소통을 못할 뿐만 아니라 매우 많은 그 손해를 보게 했습니다. 사기에도 걸리고요. 또 법적으로 해서 모르니까 이 무지한 백성들을 이용해서 탐관오리들이 엄청난 이익을 추구했던 그런 우리 조선시대의 그런 그 역사를 보게 되죠. 이 임금이 이 사실을 알고 어, 어떻게 하면 내가 이 백성을 아, 정말 행복한 나라에서 행복한 임금 밑에서 살 수 있는 그 길을 열어줄까 생각하시면서 생각한 게 그게 한글을 예, 예, 발명을 하셨습니다. 지금 우리 전 세계에서 이구동성으로 얘기를 하는데 한글의 그 위대함과 과학적이면서 그리고 어, 이 한글을 따라올 수가 없는 것이 뭐냐, 어휘력이라 그래요. 너무나 많은 우리 한글로 표현할 수 있는 그런 그 표현이 그렇게 많다는 거예요. 다른 언어가 따라오지를 못한다는 거예요. 우리 한글의 위대성을. 그래서 정말 이게 어떤 그 필요성보다도 백성을 뜨겁게 사랑하는 어버이와 같은 그 마음을 가지신 세종대왕께서 그 백성을 사랑하는 정말 유려하는 그 양떼와 같은 그러한 그 불쌍한 그 백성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지어진 것이기 때문에 과히 따라올 수 없는 그 위대한 우리 한글이 된 것을 역사는 또 세계는 이제 증명을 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우리의 왕이신 예수님께서 우리의 가장 문제가 뭐냐? 죄에서 해방되는 것이죠. 죄에 눌려있고 포로되어 있는 우리 인간을 여기서 해방시켜 주시는 것. 그것이 왕된 그리스도께서 해야 할 가장 시급한 일. 그래서 친히 십자가에 못 박아 마귀의 모든 일을 멸하신, 마귀의 머리를 진 이겨서 발등상 되게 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왕되심을 여기서 말씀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늘 우리가 이 말씀을 증거해도 부족함이 없는 것은 그리스도의 제사장 되심, 짐승의 피로 하지 아니하고 다른 어떤 것으로 하지 아니하 자신의 피를 흘려서, 그래서 우리 모든 인생들의 과거, 현재, 미래의 모든 죄를 다 도말하시고 깨끗하게 하신 그 선지자, 아, 제사장의 직분을 아, 우리가 아, 여기서 상기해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선지자로서 성소와 지성소를 예, 가로막는 그 휘장을 위로부터 아래까지 완전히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피 흘리시는 순간 그것이 찢어지면서 막혔던 길이, 예, 하나님을 뵙는 그 길, 아바 아버지께로 가는 길을 열어주신 그 휘장에 그 길을 열어주신 바로 선지자 그리스도께서 그 길을 열어주셔서 우리가 마음껏 들어가서 하나님께 직고하고 그리고 아바 아버지라 부르면서 그분 앞에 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신 그분. 그래서 이 긴 옷은요, 왕이고 제사장이고 선지자가 입는 아주 그 놀라운 그 의복인 것을. 그래서 네가 보는 것이 무엇이냐?
우리가 바라보는 것이 무엇인가? 바로 이 긴 옷입니다. 긴 옷은 우리에게 주는 의미가 굉장히 깊은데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말씀을 제가 전한 것처럼 왕이요 제사장이요 선지자의 그 직분을 바로 오늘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거예요. 진정한 왕이 돼야 되고 진정한 제사장이 돼야 되고 진정한 선지자가 바로 이러한 모습이다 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시면서 우리도 그분의 귀를 따라오기를 원하시는 그 모습을 너는 정확하게 보라 하고 내가 보는 것을 써서 일곱 교회의 종들에게 교회에 보내서 그들로 하여금 진정한 왕이 무엇인지, 진정한 제사장이 누구인지, 진정한 선지자가 어떤 모습인지를 보게 하셨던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 예수님의 그분, 어, 그분의 그 모습은, 예수 그리스도의 그분의 그 모습은 가슴에 금띠를 띄었다 그랬어요. 가슴에 금띠를 띄었다. 가슴에 금띠. 예. 이것은 금은 음, 믿음을 상징하는 거죠. 아, 불에 그 엄청난 그 시련을 겪고 그리고 모든 불순물을 빼서 완전 순도 백 퍼센트의 정금으로 만든 그 금띠를 가슴에 예, 띄었다. 성경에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에 보면은요, 어, 우리의 어, 어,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 온전하신 그분이 예, 우리에게 뭐, 무엇이 됐냐? 믿음의 주가 되었다 그랬어요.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그리스도 예수를 바라보라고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그리스도는 믿음의 주인입니다. 그러니까 영어로 보면 pioneer라고 해가지고 창시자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믿음의 창시자가 되셨습니다. 그 전에 물론 아브라함의 믿음의 우리가 조상이라고 하지만은 이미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그에 앞서 그가 태어나기 이전 창세전에 이미 하나님으로부터 나시고 그리고 그분과 함께 모든 피조계의 창조계의 그 피조물을 창조하시는 일에 함께 순종함으로 동참을 하고 계셨습니다. 믿음을 창조하신 분이 바로 그리스도다. 그래서 이 땅에 보내심을 받을 때에 순종하고 오셨고 또 십자가에 올라가라고 하실 때에 아무런 그 반항하지 아니하시고 그대로 순종하면서 십자가를 받으셨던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믿음의 그 길을 우리가 이제 본받아야 된다. 너, 어, 이 사도 요한, 요한에게 예수님께서 내가 내게 보여지는 이 보는 것으로 너는 모든 그 일곱 교회에 보내라고 하시는 그것을 써서 보내라고 하실 때에는 벌써 그 받는 그 교회와 그 교회의 주의 사자들이 믿음에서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를 믿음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하는 그것을 지금 목적으로 말씀하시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아, 그 믿음을 주님께서 창시하셨고 그 믿음을 새로 역사하셨던 그 길을 따라간다는 것은 결코 <laughs> 쉬운 일은 아니죠. 그러나 주님께서는 그 믿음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에게 성령을 보내셨고 그 믿음을 완성시킬 수 있도록 온전한 믿음으로 우리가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는 모든 일을 다 미리 다 이루어 놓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는 길은 결코 주님, 주님, 주님이 가신 그게 우리는 따라갈 수 없다, 이런 말은 할 수 없어요. 그것은 교만입니다. 왜? 이미 할 수 있도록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주셨기 때문에 아멘하고 우리가 가게 되면 예수님의 뒤를 우리도 따라갈 줄을 믿습니다. 그 어, 예수님의 그 머리에 털의 그 희기가 눈과 같고 흰 양털과 같다. 이것을 보았어요. 머리의 털의 희기가 그 색깔이 너무나도 흰 백색의 그 머리털을 바라볼 때에 그것은 진정한 그 아 뭐라 그럴까요? 죄가 없는 그 상태, 죄가 없는 그 상태, 완전한 그 어, 죄와는 상관이 없는 그러한 예수 그리스도의 그러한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데요. 성경에 어, 그 시편 십구 편에는 말씀에 대한 얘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성케 하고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하여 미련한 자로 지혜롭게 한다 그랬습니다. 여호와의 교훈은 정직하여 눈을 밝게 한다 그랬어요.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 마음을 기쁘게 한다 그랬습니다. 이 말씀이 말씀의 특성이거든요. 여호와의 도는 순결하여 영원까지 이른다. 여호와의 법은 진실하여 다 의롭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 성품, 말씀 되신 여호와의 율법 하나님의 말씀이거든요. 말씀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 그것을 여기서 증거를 해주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머리털에 희, 희다는 것은 완전하고요, 소성케 하는 힘이 있고 마음을 기쁘게 하고 사람을 순결하게 하고 어지럽고 혼돈한 영혼을 지혜롭고 깨끗한 영혼으로 만들어내고, 그리고 그 도는 너무도 순결하기 때문에 영원까지 이른다는 거예요. 영원까지 이를 수 있는 유일한 것은 정결하고 깨끗한 것만이 영원까지 갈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 않은 것은 하나님께서 영원토록 가, 가도록 허락하지를 않았어요. 그래서 그것은 전부 다 불에 태워지게 되어 있습니다. 거룩하고 깨끗하고 온전하고 순결하고 진실하고 정직한 것만이 영원히 갈 수 있도록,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법을 정해버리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적당히 예수 믿고 적당히 하나님의 나라에 갈 수 있다라고 생각한다는 것은 아주 오해입니다. 왜요? 그 나라에 들어가기가 결코 쉽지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시건치 않습니다. 대충이 아닙니다. 완벽한 것을 원하시는 거예요. 완전한 것을 원하시는 거예요. 작은 티나 작은 점이나 주름 잡힌 것, 그런 것들로 절대로 하나님이 용납하지 않습니다. 천국에는 흠이 없어야 돼요. 여러분, 그래서 예수 믿기가 쉽지가 않은 거예요. 구원받기는 쉬워요. 우리가 믿음으로 구원받기에. 그러나 그 구원을 완성하기까지는 굉장히 어렵다는 사실 여러분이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오점을 허락지 않습니다. 흠을 허락지 않아요. 하나님 앞에 우리를 영광스러운 교회로 세우기를 원하셔서 흠이나 티나 이런 것들이 없이 거룩하고 완전하게 만드시는 것이 주님의 이 땅에서 우리를 위해서 하신 일이었고, 또 성령께서 지금도 우리 안에서 일을 하고 계시는 것이 바로 그 일 때문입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십칠 절에 보면은 성령과 신부가 말씀하시기를 오라 하시는도다. 듣는 자도 올 것이요, 목마른 자도 올 것이요, 또 원하는 자는 누구든지 값없이 생명수를 먹으라. 허락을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성령과 신부가 한 목소리를 내서 하나의 존재로, 유기체로, 연합체로 서로 연결되어질 수 있는 그 상태. 주님과 우리의 키마, 키 높이가 이게 같아야 된다는 거죠. 여러분, 신부가 신랑을 따라가지 못하면 그 신부는 자격이 없습니다. 신랑의 눈높이에 맞도록 신부가 자기 자신을 키워내고 아름답게 만들어서 신랑의 수준에 맞춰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에는 신랑과 신부가 한 목소리를 낼 수 있는 그 유기체의 완전한 연합을 이루어야 되는 것이 하나님의 섭리고 하나님의 뜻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한 가지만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예수님의 눈은 불꽃 같다 그랬습니다. 불꽃 같다. 불꽃이라고 하는 것은 두 가지로 볼 수가 있죠. 하나는 사랑하는 그 사랑하는 사람을 바라볼 때에 그 눈에서 정말 불이 타듯이 그 사랑하는 사람을 향해 집중해서 그 사랑하는 사람을 바라보는 것이죠. 그리고 그를 위해서는 죽음, 죽음까지라도 내어놓을 수 있는 뜨거운 열정과 깊은 사랑으로 마치 불이 타듯이. 그래서 여기 그 아가서 팔 장 육 절에 보면은요, 너는 나를 도장같이 마음에 품고 너는 나를 도장같이 팔에 두라. 팔에 두라는 것은 문신을 하라는 얘기, 새기라는 것이죠. 마음에도 새기고 살갗에도 새기라는 거예요. 뭐같이? 도장같이. 나를 그렇게 예, 사랑을 하라는 그 얘기겠죠. 그러면서 사랑은 죽음같이 강하고 질투는 지옥같이 잔인하고 불길같이 일어나며 그 기세는 여호와의 불같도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는 이 사랑은요, 이게 바로 그분의 진심입니다. 그분이 우리에게 고백하는 사랑의 고백서예요. 고백의 말이에요. 주님이 이토록 우리를 사랑하는 거예요. 정말 정신이 혼미할 정도로 주님의 그 사랑을 묵상하고 음미하다 보면은 진짜 어지러워요. 왜? 어떻게 이렇게 보잘것없는 티끌 같은 우리를 주님이 이렇게 사랑을 하셨나. 그러나 제가 어, 묵상을 하면서 아, 그렇지. 우리가 타락하기 이전에는 우리 자신이 하나님의 형상과 같은 존재로 있었기 때문에 주님이 그러한 목적으로 우리를 만드셨지만 우리가 어느 날 범죄하고 죄악 가운데에 놓여져 있을 때에 그때 그 주님의 마음은 얼마나 안타까웠을까. 불같은 이 마음, 우상을 숭배하고 마귀를 따라가는 이 마음에 주님의 그 심령에는 분노와 질투로 인하여서 견딜 수 없는 그러한 마음이 있었을 거예요. 그 묵상을 할 때요, 정말 주님의 그 사랑을 생각할 때에 한편으로는 부끄럽지만 한편으로는 자신만만한 거예요. 옳지. 주님이 나를 이렇게 사랑하니 내가 무엇을 두려워할 것인가. 우리는 용기 백배에서 주님의 그 사랑 안에 들어가야 될 줄 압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불꽃이 강렬하듯이 하나님의 심판의 불꽃도 강렬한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하나님의 진노 아래 놓여진다면 그 사람은 지난주에 제가 말씀을 드린 것처럼 한 번 비침을 받고 한 번 하나님의 나라에 참여한 바 되어지고 성령의 사역에 동행해 본 적이 있고 하나님의 말씀의 맛을 알았다가 다시 세상으로 나가는 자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예수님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는 것이고 그의 영광을 다시 땅에 내리는 것이다. 이러한 그 말씀을, 그래서 다시 회개할 수 없고 다시 돌아갈 수 없다. 무서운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는 기억을 합니다. 오늘 제가 나머지는 제가 다음 주에 말씀을 드리겠지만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예수님의 모습은 우리의, 우리가 바라보는 모델이 돼야 된다. 모델. 그러니까 우리는 무엇을 바라보고 있는가? 우리는 우리의 모델은 이 세상이 아니에요. 아브라함도 아닙니다. 다윗도 아닙니다. 그들은 다 흠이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하나님의 내가 반드시 봐야 되고 그 모습대로 그대로 따라가야 할 유일한 우리의 모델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바로 일 장 여기 십일 절부터 나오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형상을 우리가 늘 묵상하면서 그분을 내 안에 모시는 게 바로 성전을 모시는 거예요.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이십이 절에 이십이 장에 계속 보면은 나중에는 하나, 하나님의 나라에 성전이 없어집니다. 성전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이 성전이 되셔서 거기에 어린 양이 계시고 성전은 하나님이 성전이죠. 그래서 그 성전이 지금 오늘 우리의 심령 안으로 들어올 때에 우리가 그 성전 안에서 이 그리스도의 형상을 묵상하면서 내 영혼이 흰 옷을 입으시고 그리고 가슴에 금띠를 띠고 머리와 털의 희기가 눈 같고 양털 같으며 그리고 그의 눈은 불꽃 같은, 여러분 이 형상을 우리가 묵상할 때에 우리는 노력하지 않아도 내가 의롭게 살고자 하고 내가 죄를 안 짓게 하고 내가 어떻게 세속에 물들지 않을까 하는 이런 노력도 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 그 거룩을 늘 묵상하며 그 거룩을 향해서 우리가 걸어가다 보면은 거룩이 그냥 저절로 주님의 형상이 저절로 우리에게 스며들어오게 돼 있어요. 스며들어오면서 나는 주님과 함께 동행을 하면서 그러면서 나는 아름답고 거룩한 의의 길로 그리고 그 선한 길로 우리가 저절로 가게 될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우리가 묵상하면서 예, 한 주간도 주님의, 주님을 닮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라며 또 흑암의 권세로부터 우리는 상관이 없는 존재, 오직 빛 가운데만 있기 때문에 상관이 없는 존재가 되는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